하루 한 쪽 건강을 지키는 작은 습관. 오늘의 건강한 백세 인생 이야기, 마늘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조미료로만 생각했던 마늘, 사실은 약보다 더 좋은 천연 건강식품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마늘은 자연이 준 최고의 천연 항생제입니다. 알리신이라는 성분은 세균과 바이러스를 억제하고 몸속 면역세포를 활성화해 감기 예방, 염증 억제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환절기나 면역력이 떨어지는 시기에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기본 방어력을 튼튼히 만들어줍니다. 마늘은 혈액을 맑게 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피를 끈적하게 만드는 중성지방을 줄여주고 혈관을 확장시켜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늘 속 유황 화합물은 세포의 돌연변이를 막고 암세포가 성장하는 걸 억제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간암 예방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생마늘보다 익힌 마늘 혹은 숙성 마늘 추출물의 효능이 더 좋다는 보고도 있어요. 특히 중장년층 이상에겐 마늘이 최고의 자연약이죠. 마늘의 풍부한 비타민 B1은 몸의 에너지 대사를 돕고 피로 물질을 제거해 지친 몸의 회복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또한 간 해독 작용을 도와 과로하거나 잦은 회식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유익합니다. 마늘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 익힌 마늘은 소화에 부담이 덜하고 항산화 효과가 높습니다. 생마늘은 적당량만, 하루 한두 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다 섭취 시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공복엔 피해주세요. 꿀이나 올리브유에 절인 마늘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늘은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이 필요 없게 해주는 음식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만들어집니다. 지금 바로 하루 한쪽 마늘, 당신의 100세 건강을 위한 작은 실천이 되어보세요.